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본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오늘 무해무덕한 날입니다. 일진은 무해무덕한 날이고 작은 금전이라도 들으라 그랬고, 근데 작은 금전 들으면서도 인간은 구설수가 좀 있으니까 말을 좀 아끼시고 뭐 쓸데없는 얘기는 하지 마세요. 그냥 편안한 하루 되세요. 소띠 운세입니다. 소띠 운세는 오늘 일진이 좋은 운세입니다. 오늘 좋은 운세고, 아, 오늘 저기 생각했던 일이 이루어지는 날이 될 수 있고, 또 횡재수가 좀 들어오니까 잘 받으시고, 어, 생각지도 않은 데서 연락이 올 수 있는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잘 받으세요. 범띠 운세입니다. 범띠 운세는 좀 일진이 좀 안 좋으니까, 아, 음식도 좀 조심하시고, 좀 상한 건 드시지 마시고, 어, 상한 거 드시면 배탈 날 우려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, 오늘 또 혹시 모임이나 무슨 누구 만나기로 해서 도장 찍을 일 있으면 찍으시면 안 됩니다. 조심하세요. 토끼띠 운세입니다. 토끼띠 운세는 오늘 좀, 어, 나쁘진 않은 운세입니다. 일진은 좋은 일진이고, 어, 친구를 만나든지 아니면 저 귀인이 나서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요. 아니면 애인도 만날 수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. 용띠 운세입니다. 용띠 운세는 오늘 좀 일진이 안 좋은 운세니까 나가시더라도 길 조심 차 조심하시고, 음, 운전 혹시 하시면 운전 조심하세요. 사고소 접촉사고라도 좀 나는 게 보이니까 조심하세요. 뱀띠 운세입니다. 뱀띠 운세는 오늘 좀 안 좋은 운세고 이동수 변동수가 좀 들어오는 날이 될 수 있고, 또 어, 그런데 변동 들, 들어온다 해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하면은 좀 실패수를 보는 날이 되니까 뭐든지 오늘은 좀 자중하세요. 말띠 운세입니다. 말띠 운세도 오늘 그다지 좋은 운세는 아닙니다. 인간 구설도 어, 안 한 소리도 했다는 소리가 나올 수 있고, 또 어, 구설이 듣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말을 아끼시고 가능하면 사람 만나지 마세요.
양띠 운세입니다. 양띠 운세는 오늘 무해무덕한 날이고 자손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듣든지 아니면 생각했던 일이 이루어지는 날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는 잘 받으시고 행복하세요. 잔내비띠 운세입니다. 잔내비띠 운세는 오늘 좀 안 좋은 운세고 낙상수 다치는 수도 좀 보이고 어, 넘어지는 수도 좀 보이니까 낙상수 조심하시고 또 차 사고도 좀 보입니다. 그러니까 횡단보도 같은 거 조심해서 건너가시고 넘어지는 거 하여튼 조심하세요. 닭띠 운세입니다. 닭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고 어, 어, 먼 데서 연락이 오든지 아니면 음, 저 긴 친구로부터 귀인을 만나든지 아니면 반가운 손님이라도 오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. 개띠 운세입니다. 개띠 운세는 오늘 어, 좋은 일진이고 먹는 복이라도 터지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금전도 좀 들어오는 운이 될 수 되겠습니다. 돼지띠 운세입니다. 돼지띠 운세는 오늘 일진이 나쁘진 않습니다. 나쁘지 않고 어, 외무덕한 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외무덕한 날이니까 아, 뭘 하셔도 크게 나쁘진 않으니까 움직이시려고 마음 먹으셨, 마음 먹으셨으면 움직여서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 큰 투자는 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
한 달에 드는 홍수는 신나지요 하고 내마 삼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삼월 삼일날 가고 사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사월 초팔날 가고 내마 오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오월하고 바다가 유일도 먼저 내가 천당불 만나고 올리울점에 악한 인간은 올려를 주고 당불.